aileron을 왼쪽으로 천천히 움직이면서 수평이동뷰, 다시 오른쪽으로. 요거는 쉽네요. 자, 여기까지 하고, 자, 바꿔서 달리아웃, 달리아웃, 달리아웃. 엘리베이터를 뒤로 누르고 그 다음에 스로틀을 위로 올려서 카메라가 나가보고 있으니까 나를 보면서 계속 뒤로 가게끔. 여기까지. 자, 달리인. 다시 스로틀 레버와 엘리베이터 레버를 이용을 해서 내 쪽으로 오게끔 천천히. 한 번 더 달리아웃.
달리인, 달리인. 아, 그 다음에 버드아이뷰 하겠습니다. Tilt로 완전히 내리고 나서 버드아이뷰입니다. 스로틀을 천천히 올립니다. <clears throat> 스로틀 회전 약간 주면서 maximum height reach.
Maximum height reached.
자, 더 이상 안 올라가죠. 또 내려보겠습니다. 스로틀 레버를 밑으로 내리고 내려옵니다. 이게 버드아이뷰 회전 주면서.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촬영 기법이 있는데, 지금 하고 있는 버드아이뷰 기법, 수직으로 올라가면서 찍는 거. 그 다음에 달리인, 달리아웃, 음, 대각선과는 사선으로 쭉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찍는 거. 그 다음에 파라렐뷰, 수평으로 쭉 이동하면서 찍는 거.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POI, Point of Interest, 아, 관심 지역 view. <laughs> 그거는 너무 어려워요. 마지막으로 엉터리 같지만 관심 지역 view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멈추고 관심 지역 view. 아, 나를, 나를 중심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야, 만약에 관심 지역뷰는 수평으로 이동하면서 회전을 해주는 거잖아요. 다시 말해서 어, aileron과 rudder를 같이 움직여주는 겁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aileron을 움직여서 수평 이동할 때 rudder를 같이 움직이면서 계속 그 지역을, 관심 지역을 보이게끔 하는 건데, 이 수평 이동은 간단한데 회전을 같이 그 각도만큼 주는 게 엄청 힘들어요. 그래서 rudder와 aileron을 얼마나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어, 원형 주변으로 하느냐, 그게 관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네, 조종의 포인트. 한 바퀴 마저 다 돌아보겠습니다. 이게 POI, Point of Interest 촬영 기법입니다. 제가 해보니까 제일 어렵더라고요. 지금도 수평이동은 이렇게 하는데 수평이동 원형으로 도는 거니까 이게 선회 비행하면서 계속 그 중심점을 정확하게 드론이 촬영할 수 있게 한다는 게 참 어려워요. 뭐야. 자, 어색하지만 이게 관심지역 촬영 방법이었습니다. <laughs> 엉터리 같죠? 이거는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
Home Award Voyage.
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